어, 바둑을 두는 이제 인공지능이 등장이죠. 사실 이전까지는 바둑만큼은 아무리 인공지능이 발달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사람을 이길 수 있겠느냐라는 그 어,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뭐 장기나 오목 같은 경우는 이제 둘 수 있는 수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뭐 인공지능이 할 수 있겠다. 뭐 사실 그 전부터.
스스로 찾아냈던 겁니다. 신경세포들이 이루고 있는 연결 네트워크도 놀라울 만큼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흔히 말하는 작은 세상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작은 세상 네트워크 이론, 이론은 지구상에 팔십억의 인구가 있지만 몇 단계만 거치면 지구상에 누구라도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증명한 이론이죠. 인간의 뇌에는 약 팔백육십억 개의 신경세포가 있고 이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모든 신경세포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일이고 내가 뭘 봐야 될지 고민하는 시간이 많이 드는 일, 이런 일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이게 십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지금은 우리가 오늘 주제에서 제목에서 잡았던 넷플릭스에서만 들어가 봐도 굉장히 많은 영화들, 굉장히 많은 드라마, 굉장히 많은 클립들이 들어있는데 이 중에 어떤 걸 볼지를 정하는 것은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자, 비단 영화나 디브이디 이런 비디오.
자, 그럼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파트는 연료전지가 필요한 이유와 인싸가 된 이유예요. 직접적으로 볼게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전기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우리나라에서는 일 인당 전력 소비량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직접 이 나라 지표라고 하는 여기 사이트에 가서 직접 확인해 봤어요. 확인해 보니까 천구백팔십일 년도에는 구백십오 킬로와트 아워라고 하고요. 어, 천구백구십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임백조 유니버스를 만드는 통과 독고 시리즈, 그리고 그 또 하나의 그 통에 있는 spin-off라고 합니다. 거기에 한 캐릭터를 따와서 <clears throat> 그 새로운 캐릭터의 이야기를 푸는 통엣지. 아까 말씀드린 뭐 통 시리즈도 지금 이제 드라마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종료된
그 정확한 콘티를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대사는 여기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어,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 작업을 위해서 콘티가 그려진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컷과 컷 사이에 지금 두 컷만 딱 예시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그렇지.
멋지게 연주를 했었던 작품이 있고 어, 작품들이 있습니다. 어떤 작품들일까요? 바로 요 작품들이 귀여운 여인 프리티 우먼의 플롯을 가지고 와서 티비 드라마.